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온 게임은 Time Wasters. 드디어 정식 출시를 해가지고 업데이트가 되어서 가져왔고요. 신규 캐릭 더원이라는 캐릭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해금 조건이 열한 명의 캡틴으로 챔피언 승리를 거두세요. 이 열한 명이 더원을 제외한 나머지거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미리 준비를 해왔다는 거. 그리고 이 램은 왜 안 깼냐? 하나라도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그동안 제가 이제 플레이했던 것들, 뭐 소소한 팁이라든지 공략법 이런 거라도 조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이 램은 플레이를 한 번도 안 해봤고 플레이를 하면서 바로 깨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까지 플레이를 하면서 다른 것들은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은 후에는 한 번도 안 죽고 다 바로 원트로 마지막까지 밀었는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으면서 이제 플레이하면서 소소한 팁은 말씀을 드릴게요. 초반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전초기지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전초기지들 제가 갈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 가주면 좋고요. 가서 먹어주면 좋다. 왜냐면 전초기지가 쿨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육십 초 쿨이 있는 것들이 있고 뭐 백이십 초 쿨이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돌려주게 되면은 아무래도 다음 쿨이 빨리 돌아오겠죠. 그래서 좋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는 어떤 걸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크루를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신규 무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stat up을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원하는 무기가 아니고 제가 원하는 크루가 아니다. 무기랑 크루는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동일하게 하나를 찍으면은 하나도 무조건 나머지도 찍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냐면은 크루를 안 찍고 무기만 찍어서 무기를 십팔 업 하면은 그 후에 이제 이후에는 이제 크루를 가지고 있으면은 슈퍼 무기로 진화를 할 수 있는데, 크루를 안 가지고 있으면 크루를 영입을 안 하게 되면은 슈퍼 무기로 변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루랑 무기는 같이 가야 된다라고 보면 되고, 제가 플레이를 해보면서 코로시아는 별로라서 이 stat up을 하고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reroll을 해도 되고 stat up을 해도 되는데 충분히 뭐 reroll을 하기엔 아까워서 stat up 해도 되니까 stat up을 하고요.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제가 이 슈퍼 플라즈마 전초기지 쪽으로 왔는데 이 돼지가 있어요. 황금돼지가 있는데 이 황금돼지가 제 돈 경험치를 다 먹거든요. 보시면 경험치를 뺏어서 먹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방어를 하냐. 초반에 이 슈퍼 노바 전초기지가 있어서 노바로 한 번씩 터트려줘서 이 친구를 계속 때려주면 돼요. 이게 가까이 있으면은 복싱을 날리네요. 이게 제가 처음 플레이해보는 거라서 때리는 과정을 몰랐는데 복싱으로 <laughs> 이렇게 때려주네요. 직접 때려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피돼지는 제가 비벼도 피가 안 달아요. 쉴드가 안 깎이는데 다른 것들은 쉴드가 깎이니까 그거 생각해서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쉴드가 깎이는 게 있고 안 깎이는 것들이 있어서 그건 플레이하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쉴드는 이게 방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파랑색 이게 방어라고 나오고, 그리고 최대 선체라고 나오는 것들이 이 초록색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초록색 체력인데 초록색 체력이 다 깎이면 죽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이번에도 제가 찍고 싶은 스킬은 없어서 넘어갈게요. stat up을 해주면서 넘어가면 되고, 이게 총 웨이브가 이십 웨이브가 넘어가게 되면은 보스가 나오게 되고, 이 웨이브가 반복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렇게 돼 있고, 제가 방금 피돼지를 죽여서 이 에스에스 골드버그가 남긴 걸 먹었다라고 방금 떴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십사 업이 한 번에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동안 피돼지가 제 거를 뺏어가지고 먹은 것들을 한 번에 다 뱉은 거고요. 이걸 제가 먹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좀 탭을 눌러서 말씀을 드리면서 올릴게요. 레이저 스트라이크도 올릴 생각은 없어서 stat up을 하고, 이게 캣, 캣이 있는데 캣이 이거 칼이거든요. 저는 이 칼을 되게 좋아해서 칼 찍겠습니다. 칼 찍고, 그리고 기본 복싱 글러브 찍고, 그다음에 fireballs, fireballs도 찍고요. 그 다음에 유도로켓도 찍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총 무기를 네 개를 가질 수 있게 돼요. 보시면 총 어? 칼을, 아, 칼을 찍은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칼을 찍은 게 아니라 캣을 제가 영입을 했네요. 영입을 가져온 거고, 칼까지 찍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스탯을 찍는 이유는 제가 이 슬라임 트레이를 가져오지 않기 위해서 찍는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복싱 글러브를 찍고요. 그 다음에 크루도 아주레네는 안 가져올 거니까 안 찍겠습니다. 그리고 공격하는 것들로 쭉 찍고요. 공격으로 쭉 찍고, 칼이 나와야 되는데 칼이 안 나오네요. 칼 나오면 칼 찍을게요. 칼 뭐 나중에 나올 거니까 이 정도 찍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플레이 할만 하거든요. 보시면은 어느 정도 잡죠. 잘 잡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잡는다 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 됐을 때부터는 이제 이 space cube locator를 찾아서 다녀야 되는데, 이게 space cube locator 전초기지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space cube가 어디에 뜨는지를 알려주게 돼요. 그래서 그 위치로 가게 되면은 어, 화면상에 나오는 확률로, 퍼센테이지로 이제 space cube locator가 랜덤으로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다섯 개까지였던 것 같은데 뭐 정확하진 않지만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 스페이스 큐브를 먹어서 어디다 쓰냐? 스페이스 큐브는 죽고 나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때 쓰게 되고요. 스페이스 큐브가 말고 이 큐브들, 타임 큐브 같은 경우는 다섯 개를 모으게 되면은 제가 직접 레벨업 하나를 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남았을 때는 계속적으로 이 큐브를 얻으러 다니면 된다. 큐브랑 돈을 얻으러 다니면 된다. 이 골드 정제소에 가서 돈을 얻고 큐브 정제소에 가가지고 큐브를 얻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칼을 얻으면은 초반이 편한데 지금 칼이 없어가지고 조금 디피에스가 낮아요. 그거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크루 영입은 이따가 크루 영입, 칼, 칼이나 뭐 크루 영입 하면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크루 영입 이렇게 보시면은 크루에 어떤 스킬이 돼 있는지 써져 있거든요. 얘가 어떤 스킬을 가, 효과로 받는 엔지 이렇게 써져 있어서 헷갈리시면 탭 눌러가지고 이렇게 보고 올리시면 됩니다. 전 플레이하다 보니까 다 외워버렸어요 지금. 복싱 참 귀엽네요. <laughs> 그나저나 넉백도 엄청 심하게 나갑니다. 거의 뭐 냥냥펀치급 아닌가 이 정도면? <laughs> 카타나, 카타나 이렇게 찍게 되면은 카타나가 나오는데, 이게 영입을 제가 했잖아요. 크루를 영입하면은 이게 탭을 누르셔서 크루를 보게 되면은 효과가 나오게 되는데, 보면은 최대 레드 카타나니 뭐니 하면서 이렇게 막 내용이 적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 제가 영입을 했을 때 어떤 효과를 받을 수 있다 라는 걸 보면 되는데, 제가 캣을 선호하는 이유는 boosting 중 데미지 차단 플러스 일, 제일 하단에 보시면 이게 있는데 이거랑 적을 통과하는 지속시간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좋아요. 유용하게 쓸 수 있어서 어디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는 바로 보여드리면은 부스터를 했을 때 무적이 된다는 거. 지금 캐릭터 위에 바가 있죠. 보라색 바가 있는데 저 시간이 흐르게 되면은 다시 무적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저게 쿨 타임이 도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돌았을 때 쓰게 되면은 이동하는 무적이에요. 방금. 그렇게 돼서 한 boosting 두 번 정도까지는 제가 무적 시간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스를 깨게 되면은 전초기지를 파괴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뭐 전초기지가 한 번도 파괴돼 본 적은 없는데 이게 되게 체력이 높거든요. 전초기지 체력이. 그래서 천천히 제가 할 것들 하면서 플레이하면 돼요. 만약에 이런 큐브가 나왔어. 그러면은 큐브 먹고 이렇게 전초기지 파괴하는 것들 다시 잡으셔도 충분히 시간이 많다는 거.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이제 큐브 상점에 오게 되면은 큐브, 아까 말씀드린 타임 큐브를 다섯 개를 모으면은 여기서 한 레벨업을 하는 것과 동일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걸 찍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적이 잘 안 죽지만 그래도 그냥 뭐 무빙 조금만 쳐주면 된다. 그리고 이렇게 피가 달 것 같을 때는 cat boosting 한번 두 번 이렇게 써줘가지고 그냥 피해주면은 어느새 보면은 다 잡아요. 어느새 보면 다 잡고, 그리고 이게 잡는 게 잘 안 잡힌다 싶으면은 계속 이렇게 boosting을 써주다가 이 파괴 선체가 있거든요. 이 슈퍼 플라즈마 전초기지로 데려와서 조금 죽여주고, 이게 파괴되는 선체가 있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 슈퍼노바 전초기지를 쓰면 됩니다. 써주면 되는데, 저는 보통 이 슈퍼노바 전초기지를 쓰는 걸 언제 선호하냐 라고 하면은, 저는 이 웨이브가 십구에서 이십 넘어가기 직전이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은 십구에서 이십 넘어갈 때 이제 이십을 넘어가게 되면은 보스가 나오게 되고, 보스가 나왔을 때 이 잡몹들이 안 나와요. 잡몹들이 계속해서 안 나오게 되는데, 그 시간에 이제 잡몹들이 많으면 보스 잡기가 까다롭거든요. 그냥 까다롭기보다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냥 이 잡몹들을 처리하느라고. 잡몹들 처리하는 시간이 귀찮아가지고 저는 빨리빨리 그냥 깨기 위해서 십구 웨이브, 지금 이십 넘어가는 이 순간, 이 순간에 써줍니다. 이 순간에 써주면은 이 잡몹들이 다 죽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 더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 뭐 첫 번째 보스, 두 번째 보스는 어려울 게 없어요. 두 번째 보스는 특히나 바보거든요. 그냥 가가지고 칼로 좀 비벼주면은 끝난다. 칼이 아니더라도 뭐 다른 무기들로 이렇게 이 정도는 그냥 회복하면 되니까요. 그냥 이렇게 비벼주시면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끝나고, 그리고 이제 이 웨이브가 이십 돼 있는데 이 웨이브는 계속 반복이거든요. 보시면은 보스 끝나게 되면은 또 이렇게 전초기지 파괴하는 아이 친구들이 오고요. 이거는 그냥 계속 반복이에요. 반복이라서, 그리고 웨이브가 나오는 순서, 이 패턴도 계속 똑같거든요. 똑같은 패턴으로 나오니까 초반에는 보스를 잡고 나서 나오는 한 칠 웨이브까지는 되게 적이 쉽게 죽는 적들이 나오고요. 쉽게 죽는 적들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보시면은 적 색깔이 달라요. 이 색, 이 적 보게 되면은 되게 뭐 하루살이처럼 생긴 적들이 나와가지고 그냥 거의 한방컷에 죽고요. 낮은 디피에스 무기로도 다 죽고, 그 다음에 나오는 잡몹을 보게 되면은 색깔이 조금 달라요. 잘 안 죽는 애들은 이제 머리가 아예 몸통까지 다 하얀색이죠. 이 친구들이 잘 안 죽어요. 보시면은 이 친구들 잘 안 죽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이제 통과하는 게 캣 부스터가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통과해서 나올 수가 있다. 만약에 저기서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죽을 것 같다 하면은 이렇게 나오면 나올 수도 있다는 거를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것들이 이렇게 원거리 공격을 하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 공격은 제 이동 속도보다 느려가지고 못 쫓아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동만 해주면은 거의 안 맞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쪽으로만 이동해주면 거의 뭐 맞지를 않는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했던 것처럼 이렇게 골드 정제소 가고 스페이스 큐브 먹어주고 그냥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스페이스 큐브 먹는 전초기지가 오픈이 됐네? 다시 가서 이렇게 먹고, 아, 스페이스 큐브가 아니죠. 타임 큐브 이렇게 가서 먹고, 체력이 없는데 체력 채우는 선체기지가 왔네? 하면 이렇게 선체수리 전초기지 가서 다시 선체수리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반복이에요. 크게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그냥 여기서부터는 쉴드가 나오는데 이 쉴드는 제가 지속적으로 까지 않으면은, 피해를 주지 않으면 그냥 찬다, 뭐 그 정도? 크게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날개 하나를 부수면은 갑자기 총알을 쏘는데 저 총알이 좀 세요. 저 위에 쏘는 거랑은 다른 게 나와가지고, 어이구, 이거 <laughs> 말씀드리면서 하려니까 죽어버렸네. 아까랑 같은 보스까지 왔고요. 방금이랑 달라진 거는 이제 제가 스킬을 카타나가 이제 슈퍼까지 업그레이드가 돼버렸고요. 그래서 잠깐 말씀드렸던 게 크루를 영입을 하고 그 크루가 있을 때 스킬이 있게 되면은 슈퍼로 바뀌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슈퍼 무기로 바뀌게 되면은 이게 슈퍼라고 이렇게 써져 있고, 그리고 색깔이 조금씩 바뀌어요. 색깔이 바뀌거나 색깔이 황금색으로 바뀌거나 아니면 특수 무기가 나가도록 그렇게 설정이 돼 있고요. 아까 이제 <laughs> 전판에 여러분들께 많은 거를 좀 전달해 주기 위해서 이 발언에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컨트롤을 못 봤네요. 제가 그걸 못 보고 죽어버렸는데 혼자서 플레이할 때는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 단 한 번도 죽은 적이 없는데 이게 뭐 보여드리려고 긴장을 했나, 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쨌거나 영상 올라갈 때는 편집해서 갈 거니까 뭐 보시는 분들만 양해 부탁을 드릴게요. 뭐 스킬이 조금 구성이 달라지진 않았어요. 스킬 구성이 달라진 건 없는데 스킬 레벨들 아까 찍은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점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서 슈퍼 카타나가 되게 되면 디피에스가 진짜 높거든요. 아까랑 전초기지 부수는 게, 부수는 친구들 잡는 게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이제 세지고 나면은 사실 그 다음부터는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이제 큐브들 모으러 다닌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열려있는 전초기지 가가지고 내가 먹을 거 먹으러 가야지 라고 해서 이렇게 자석 전초기지로 가서 자석 먹고 오는 친구들 그냥 바라보면서 어, 잘 녹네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슈퍼 무기에 가까워지면 쉬워진다. 근데 만약에 슈퍼 무기가 안 열린 초반 상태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는데 그때면은 컨트롤을 엄청 해줘야 돼요. 컨트롤 빡세게 해줘야 된다. 컨트롤 빡세게 안 하면은 잘 안 죽어요. 이 친구들은 잘 죽긴 하거든요. 근데 이 흰색, 흰색 몸통 친구들이 잘 안 죽어요. 얘들이 좀 까다롭다 라고 보시면 되고, 유도 로켓이 이제 슈퍼로 바뀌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로켓 나가는 게 이 방금 화려한 로켓 나가는 거 보이시죠? 저게 슈퍼 로켓입니다. 슈퍼 로켓 찍으면 나오는 거. 캐릭마다 그리고 고유 스킬이 조금씩 다르긴 하거든요. 그거는 직접 한 번씩 다 읽어보시는 게 나아요. 읽어보시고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 이렇게 해서 플레이 스타일을 가져가시면 되는데, 저는 이 캣 부스터가 제일 좋더라고요. 나머지는 사실 그렇게까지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캣 부스터가 제일 좋은 것 같고, 웨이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적이 이제 체력이 세지기는 하는데 사실 뭐 무빙 조금만 더 해주면 되고 캣 부스트 조금만 적재적소에 써주면 되는 거라서 어려울 건 없어요. 이 보스도 사실 뭐 크게 공략이랄 것도 없고 그냥 전체에 한 번씩 이렇게 터트려주고 나면 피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너무 빨리 죽여가지고 뭐 말씀드릴 것도 없네요. 뭐 이 정도로 쉬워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구에서 이십 넘어갈 때 이거 터트려주면은 아주 편하게 잡을 수 있고요. 엘리트 소방선, 이게 살짝 뭐 팁이 있다면은 뭐 꿀팁까지는 아닌데, 보스가 잡다가 이렇게 돌 때가 있어요. 돌 때가 있는데 뒤 돌 때 불이 뒤로 날라오거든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너무 빨리 잡지 말고 이런 식으로 뒤로 불이 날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딜이 들어가거든요. 잠깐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얘가 턴을 할 때 살짝 불이 뒤로 이렇게 꺾여요. 그래서 그거를 조심해야 된다. 제가 초반에 그걸 몰라가지고 피 없을 때 뒤에서 딜하다가 죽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죽으면 너무 아깝잖아요. 다음 보스가 마지막이거든요. <laughs> 다음 보스가 마지막인데 여기서 죽으면 너무 아깝거든요. 그래서 뭐 소소한 팁입니다. 마지막 보스를 깨고 나면은 이제 무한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무한 모드로 넘어가게 돼요. 무한 모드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냐? 노래가 신나져요. <laughs> 노래는 신나지고 모든 게 똑같아요. 이 나오는 패턴들이랑 보스들 그대로 다시 나오거든요. 처음 보스부터. 근데 포스, 보스들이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 그냥 피만 많아져요. 피돼지로 나와. 그래가지고 보스한테 죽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몹한테 죽, 죽는, 죽게 되는 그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이게 마지막 보스라고 하는데 너무 쉬워요. 그냥 이렇게 돌아가면서 부숴주면 되고요. 여기 부쉈다가 이쪽 부쉈다가 그 다음에 이 밑에 이렇게 깨주고, 그러면 이 안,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되거든요. 그럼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부숴주고 이 핵을 부숴주면 이렇게 끝납니다. 이렇게 되면 클리어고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무한모드 이렇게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무한모드 잠깐 보여드리면은 노래가 엄청 신나져요. 신나는 노래로 바뀌죠? 신나는 노래로 바뀌게 되고 웨이브 똑같이 이렇게 되고요. 여기 이제 첫 번째 이렇게 바뀌어요. 아까는 이제 메달을 줬었는데 이번에는 몇 번째까지 갔는지로 이렇게 표시가 바뀌고요. 죽고, 죽고 싶은데 어떻게 죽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뭐 끝까지 온 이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가는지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쭉 플레이 해볼게요. 갈수록 이제 세지거든요, 이 친구들이. 보통 무기가 안 좋으면은 한 이, 이, 삼 그 정도에서 죽어요. 이에서 삼 사이에. 저는 그렇더라고요. 이제 캐릭 업그레이드를 많이 안 해놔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보통 이, 삼 사이에서 죽더라고요. 무기가 좀 괜찮으면은 한 오에서 팔까지도 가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루살이처럼 날라와가지고 다 죽고요. 아까랑 똑같죠? 그리고 이제 하얀색 이 좀 센 친구들이 와가지고 죽는데 얘들이 이제 체력이 많아지면 그때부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한 번에 안 죽거든요. 그렇게 되면 쉴드가 계속 밀려가지고 컨트롤 해줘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컨트롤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 없는데 똑같은 보스가 나오죠. 첫 번째 나왔던 보스거든요. 똑같은 보스가 나오고 그냥 똑같은 보스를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끝난다. 보스가 세진 게 하나도 없죠. 그냥 피돼지가 될 뿐. 이런 식으로 그냥 쉴드 조금 깎이면서 부스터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냥 나오면 돼요. 그리고 보스 나왔는데 두 번째 보스가 쉴드만 그냥 갖고 나오는 거랑 똑같죠? 아까랑 달라진 게 없어요. 그냥 피만 많아졌다. 피가 많아져도 그냥 녹아요. 이렇게 바로 끝나죠. 아직까지는 이렇게 무빙 쳐주면은 한쪽으로 그냥 무-, 누르고만 있어도 뭐 무빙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쉽게 가죠.
여기 있는 이유는 이십 넘어갈 때 터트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터트려줘요. 그럼 잡몹들 거의 없는 상태로 보스랑 맞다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스가 바보가 돼가지고 사라졌네요. <laughs> 이렇게 한 번씩 되더라고요. 제가 뒤에서 이렇게 때리고 있으면은 한 번씩 순간이동을 해요. 제가 뒤에 있는 걸 안 좋아하나 봐. 제가 이거 다가가면 얘가 조금씩 멀어지거든요. 약간 너무 다가가면 안 돼. 그래서 밀당을 해야 돼요. 이렇게 당기면 다시 오고 밀면 또 도망가거든요. 보이세요? <laughs> 이 보스는 약간 밀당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너무 다가가면은 너무 멀어지고 막 이래요. 밀당이 필요하다. 약간 썸녀 다루듯이. 뭐 저는 밀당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밀당을 좋아하지는 않는데 어느 정도 이 썸에는 밀당이 좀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방금 보신 것처럼. 워낙 적이 많이 날라와가지고 적이 안 나오는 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저는 하거든요. 그래도 적이 워낙 많이 나와서 뭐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죽을 때가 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보스 잡는 방법은 계속 똑같아요. 보스가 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피가 진짜 많죠 이제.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오까지 왔네요. 와, 이런 식으로 가두리 당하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해줘야 돼요. 이 친구들이 속도가 되게 빠르거든요. 물론 제 앞에서 조금 느리게 오기는 하는데 밀다 보면 이렇게 피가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컨트롤 안 하다 보면은 훅 갑니다. 이래서 수리기지를 자꾸 찾게 돼요. 피가 필요해서. 근데 수리기지는 이십밖에 안 주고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못 잡게 돼요. 못 잡는 순간이 와요. 못 잡네 이제. 그럼 컨트롤 해줘야 돼요. 죽을 것 같은데 뭐 공들여서 컨트롤 하지 않겠습니다. 다음 유닛 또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 오래 살죠. 이게 무적이 계속 있어가지고 체력이 일 남을 때까지 무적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빠져나오면은 살 수 있어요. 사는 게 뭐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됐을 때 죽었네요. 사까지 이렇게 왔고요. 뭐 보시면은 조금 다른 캐릭터들 보시면은 조금 더 노력해가지고 민 것들이 있어요. 뭐 칠 이런 식으로 해본 것도 있는데 뭐 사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더원이 열렸는데 더원 플레이하기 전에 이거 업그레이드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업그레이드 한 것들 보면은 캡틴들 업그레이드는 거의 안 했거든요. 그냥 하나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준 게 전부인데 이것도 그냥 하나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파워를 거의 다 밀었어요. 파워를 거의 다 밀었고 보시면은 파워 있는 것들은 그냥 거의 다 밀었다. 생각 없이 눌렀어요. 전초기지에 있는 건 하나씩 이렇게 올렸고요. 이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